삼십삼 주일로 모이는 교회, 에클레시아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분들이 이런 대화를 합니다. 교회 다니세요? 아니요. 저 성당, 성당 다녀요. 네. 또 반대로 성당 다니세요? 그럼? 아니요. 저는 교회 다녀요. 네. 여러분은 어디 다니세요? 네? 교회 다니세요? 나머지는 안 다니세요? 어디 다니세요? 성공회. 네. 네, 성공회도 교회입니다. 그렇죠? 네. 성공회, 성공회 하면 어떤 분들은 어, 거기 가면 성공하냐고, 네. 직접 이렇게 전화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상공회인 줄 아는 사람도 있고요. 네. 성서공회인 줄 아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디 다니신다고요? 교회 다니세요. 네, 교회 다니십니다. 근데 아직도 성당 다닌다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네, 누가 그렇게 얘기하죠? 네? 누가요? 아, 시골에서요. 네. 시골은 아직도 성당을 다닌답니다. 네. 도시에서는 교회 다니고. 같은 성공회인데도 아직도 그래요. 그렇죠? 네. 여러분, 성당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교회 다니셔야 돼요. 네. 성당은 뭐예요? 성당은 건물입니다. 성당은 건물이지 좀 다른 건축물하고 좀, 좀 구별된 건물이지 성당을 곧 교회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그 질문을 받죠. 그렇죠? 그리고서 뭐라 그러셨어요? 야, 저거 화려한 것 같지만 이제 머지않아 저거 다 폭삭하고 무너질 거야. 돌 위에 돌 하나가 얹어있지 않을 만큼 그렇게 완벽하게 무너질 거야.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성전이 무너지고 끝이었습니까? 성전이 무너진 후에 뭐가 생겼어요? 교회가 생겼습니다. 성전이, 성전이 무너졌지만 이제 대신 예수님의 몸을 기반으로 하는 교회가 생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정말 귀한 시간 내서 참석하고 있는 이 교회, 다분히 그냥 성전이라고 혹은 성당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계시다면 오늘 이 설교를 듣고 마음을 좀 고쳐 잡수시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교회는 세 가지 조건이 만족하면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 한 가지는 부득이한 경우 빠지고, 빠지더라도 두 가지는 아주 명확하게 진행이 돼야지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교회라는 첫 번째로 모이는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모이셨습니다. 제가요, 어느 날 토요일 밤이었겠죠. 꿈을 꾼 적이 있어요. 제가 성탄절을 준비하고 있는데 교인들이 하나도 안 오는 거예요. 아무리 기다리고 시간을 봤는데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결국 그날 저 혼자 기도하고 주일을, 주일 성찬례를 못 드렸어요. 꿈속에서요. 그래서 제가 이게 도대체 무슨, 무슨 징조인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무슨 기도를 하냐면 토요일부터요, 이 성전 비어있을 때죠. 아니면 아침에 일찍 와서 비어있을 때 이 자리에 늘 앉으신 분들 빠지지 말고 채워달라고 그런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거의 습관처럼 돼버렸어요. 모이는 사람들이 없이는 교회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천주교 사제들은 혼자서도 미사를 드립니다. 근데 성공회 교리에는 사제 혼자서 미사 성찬례를 드릴 수가 없어요. 무효합니다, 무효. 그래서 사제 혼자서는 절대로 성찬례를 못 드리는 겁니다. 근데 천주교 사제들은 드려요. 왜? 그건 천주교 법이니까. 천주교 법만 그래요.
모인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의 헬라어, 신약 성경과 쓰여진 언어입니다. 그렇죠? 히브리어는 구약 성서로 쓰여졌고요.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여져 있는데, 헬라어로 교회, 교회란 말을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같이 따라해볼까요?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네. 물론 오늘 듣고 까먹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자꾸 들었다 보면, 아, 그 말이 교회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근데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모인 사람들의 모임, 믿는 사람들의 모임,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로, 아니 교회가 시작될 때부터 교회는 뭐냐? 교회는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됐어요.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이게 교회는 뭐라고요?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다 하는 것입니다. 모이지 않으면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렇다고 십만 명, 오십만 명 모여야만 교회냐? 그렇지 않습니다. 두 사람 이상 모이면 됩니다. 두 사람 이상만 모이면 돼요. 초대교회는 예수님 시대까지만 해도 그렇게 큰 박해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바리새파 사람들, 제사장들이 그냥 잡아먹지 못해서 안달이었죠. 틈만 나면 죽이려고 했죠. 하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당신이 돌아가셔야 될 때가 되어서 돌아가셨지 어디 납치되어서 죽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러던 시대를 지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파하죠. 그러다가 스테파노가 순교를 당하고 그때부터 본격적인 핍박을 받게 됩니다. 박해를 받게 되죠. 그런데 박해를 받으면서가 문제였습니다. 전에는 그래도 동네 어디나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이나 이런 분들이 가서 설교도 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런 설교를 할 수 있었죠. 그런데 핍박이 심해지면 그다음부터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다른 나라로, 다른 나라로 도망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리아로 갔고요. 아프리카의 알렉산드리아로 갔고요. 도망갔어요. 그런데 도망갈 수 없는 처지에 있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래서 그들이 <clears throat> 숨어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바로 지하 무덤이었습니다. 대개 지하 무덤에서 모여서 예배를 했죠.
그런데 지하 무덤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만약에 그것이 예수님 믿는 공동체 교회다 하면은 몽상 붙들려가지고 사자발이 되거나 불에 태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암호를 정했죠. 암호, 물고기였습니다. 이렇게. 자, 물고기 좀 보여주세요. 물고기 안에 글씨가 써 있습니다. 익스투스라고 쓰여 있는데, 익스투스라는 말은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다시 한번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써있는, 이렇게 표시된 물고기를 가지고 크리스천이다. 물고기가 바로 예수님의 몸이다. 그리고 우리가 바로 물고기처럼 살아야 된다 하면서 신앙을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물고기가 물 없이 살 수 없듯이 우리 크리스천들이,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암호로 사용하기 시작했고 이것이 초대교회 신자들의 상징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모이는 것을 중요시 여겼으면, 여겼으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했으면 죽음을 각오하고 암호까지 정해가면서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크리스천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모이는 것은 기도만큼 중요하다. 뭐만큼 중요하다고요? 기도만큼 중요한 게 뭐라고요? 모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처럼 같이 모이는 것을 폐지하지 말고 분리주의자들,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자기네만 잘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죄인이 회당 안에 오는 것을, 죄인이 성전 안에 오는 것을 못 오게 방해하고 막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모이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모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기도만큼 중요한 것이 모이는 것이다. 여러분, 신앙으로서 기도는 최고로 중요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숨을 못 쉬면 오 분도 지나지 않아서 숨이 멎고 죽는 것처럼 우리 크리스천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뭐가 죽어요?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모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 흩어지면 약해집니다. 흩어지면 속아 넘어가기 쉽다고 오늘 마르코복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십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장차 많은 사람이 내 이름을 내세우며 나타나서 내가 그리스도다 하고 떠들어대면서 많은 사람들을 속일 것이다. 여러분, 모이지 않고 배우지 않고 자기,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하면요, 결국은 까딱 속아 넘어가기 쉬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여서 함께 해야 됩니다. 활활 타고 있는 장작불, 거기서 장작불 잘 타고 있는 장작을 하나 꺼내가지고서 바깥에 땅에다 놔보십시오. 계속 잘 탑니까? 예. 불꽃이 약해지면서 불과 이, 삼 분 안에 불이 꺼지고 매캐한 연기만 자욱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하고 별로 다르지 않은 게 우리 신앙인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모여서 함께 신앙의 불꽃을 피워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회는 뭐가 필요할까요? 뭐가 교회일까요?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어야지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 예배가 빠지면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에 지금 밥 먹으러 나오셨습니까? 혹시 국수가 맛있어서 국수 두 그릇 먹으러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뭐 나는 찬양하는 게 좋으니까 찬양하러 나오셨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그 목적들이 있지만 그 목적들 가운데 가장 첫 번째 목적이 예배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때로는 예배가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읽은 말씀 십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마음에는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져서 나쁜 마음씨가 없어지고 우리의 몸은 맑은 물로 깨끗이 씻겨졌으니 이제는 확고한 믿음과 진실한 마음 가짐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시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확고한 믿음과 진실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 안에서 모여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는 우리의 믿음을 튼튼하게 하고 그 믿음을 함께 나누는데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예배 안에는 말씀도 있고요, 기도도 있고요, 찬양도 있고 함께 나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식탁 성찬회도 있습니다.
이래야 우리의 믿음이 확고해집니다. 말씀 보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찬을 나눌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확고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배하는 사람들은 함께 위로도 나눠야 합니다. 오늘 뭐라, 뭐라 그랬죠? 암송에서? 자, 함께 모여서 서로 뭐 하라 그랬어요? 격려하고, 서로 격려하고, 자주 모입시다. 그랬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그리스도 안의 격려가 바로 친교입니다. 코이노니아입니다. 위로의 나눔, 격려의 나눔. 이 한마디가 교회를 교회답게, 교회답게 하는데 아주 소중한 도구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배하는 사람들은 봉사도 나눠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봉사가 이제 조금씩 자리 잡아가고 있죠. 봉사의 날 봉사자들의 그 말씀 들어보셨죠? 봉사를 해보니 정말 보람이 있더라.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것 같더라 하는 그런 말씀들을 하신 걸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는 봉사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과 빛의 역할을 이웃에게 세상에 나가서 감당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봉사를 나누는 우리들의 자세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교회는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 안에 진정한 예배가 없다면 그것은 진정한 교회일 수 없다는 말씀이죠. 마지막으로 드디어 교회는 성전이 필요합니다. 건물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성전 파괴 예언을 하셨죠. 오늘 복음 말씀에서 제자들이 선생님, 저 아름답고 웅장한 화려한 성전을 보십시오. 얼마나 볼만합니까? 대단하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저 돌들이 어느 하나도 제자리에 얹혀있지 못하고 다 무너지고 말 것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예언하셨어요.
예수님의 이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을까요? 이루어졌어요. 언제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삼십사 년 후에, 삼십사 년 되는 해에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예수님 말씀하신 돌 위에 돌 하나가 얹어있지 않을 만큼 완벽하게 파괴가 됐습니다. 누가 부셨을까요? 로마. 로마 제국주의가 부셨습니다. 로마하고 전쟁을 했거든요. 전쟁에서 완벽하게 부서졌어요. 여러분, 지금도 예루살렘의 성지순례 가보면 그 예루살렘 성전터가 있어요. 근데 거기가 성전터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남아있는 게 있어요. 뭐가 남아있냐? 성벽을 둘러쌌던 서쪽 벽 성벽만 남아있어요. 그 성벽이 뭐라고요? 통곡의 벽이라고 해요. 네. 그 남아있는 성벽. 가로 이백오십 미터, 세로 이백오십 미터가 바로 예루살렘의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다 무너지고 성의 벽만 남아있어요. 벽만 좀, 좀 남아있어요. 거기에서 통곡하면서 유다인들과 혹은 크리스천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파괴된 것으로 끝났습니까? 성전 건물은 지금 이천 년이 지났지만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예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진정한 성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고백하는 교회가 그 위에 탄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성령님의 임재하심으로 바로 백이십 명의 성도들 가운데, 그들 가운데 바로 교회가 탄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지금 이렇게 예배하는 이 성전, 이 성전을 바로 우리는 예수님의 몸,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고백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도 중요합니다. 그런 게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는 고백, 이곳에서 우리가 얼마나 기도합니까? 우리가 얼마나 예배합니까? 얼마나 찬송을 많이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많이 선포되고 말씀이 읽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백 년, 이백 년 전 성전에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뭔가 느껴지는 그 영적인 느낌, 새롭고 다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모여서 열심히 예배하고 열심히 말씀 보고 열심히 찬양하고 해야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교회는 첫 번째 뭐라고요? 모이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 교회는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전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셋 중에 한 가지를 뺄 수 있다면 뭘 빼면 될까요? 맨 마지막에 있는 성전을 빼고도 교회는 성립이 됩니다. 그런데 당신 어디 다니십니까? 나 성당 다닙니다. 그렇게 얘기한다면 여러분, 그건 진정한 교회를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앞으로 성당 간다는 얘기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어디 간다고 해야 됩니까? 교회 간다고 해야 됩니다. 내가 가야지 교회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 덩그러니 놓여진 건물에 우리가 거기 다니고 그거 믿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부님, 교회는 가긴 가는데요. 요즘 가기가 싫어요. 왜요? 꼴 보기 싫은 사람이 있거든요. 아유, 그 사람 때문에 꼴 보기가 싫어서 미치겠어요. 가기가 싫어요. 저 집에서 기도할래요. 이런 사람 왕왕 있습니다. 그런데요, 교회는, 교회는 죄송하지만 다 잘나고 훌륭한 사람만 나오는 곳이 아니에요. 강남에 있는 헬스클럽처럼, 피트니스 클럽처럼 일 년에 오천만 원 일억씩 내고 저 멤버십 끊어가지고서, 끊어가지고 다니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그냥 누구나 오는 곳이에요. 아니, 부족한 사람이 오는 곳이에요. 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에요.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모자란, 뭔가 좀 채우고 싶어서 그런 분들이 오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이 안에서 부딪힘이 있어요. 여러분, 해안가에 가면 혹은 강가에 가면 조약돌이 있죠. 얼마나 예쁩니까? 그렇죠? 반질반질 모난 구석 하나 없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그 조약돌이 조약돌이었을까요? 아니었겠죠. 울퉁불퉁 모나고 빼죽하고 성질 더러운 구석들이 서로 부딪히고 부딪히고 천년을 부딪혀가지고 그 안 좋은 성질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부드럽게, 동그랗게, 누군가도 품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바뀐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에 모이는 것은, 우리가 교회를 이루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저렇게 조약돌과 같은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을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서로 격려해서 자주 모입시다. 더구나 그날이 가까이 오는 것을 아는 이상 더욱 열심히 모이도록 합시다. 예수님의 기초 위에 세워진 우리 성공회 영등포교회 신앙공동체, 더욱 열심히 모이고 뜨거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고 그 자녀된 기쁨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신앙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